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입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삼십육 분. 자, 종가 배팅 몰빵반 강조 계속 해드리는, 어, 안 하면 안 되는, 예, 안 하면 안 되는, 할까 말까 할까 말까가 아니라 무조건 해야 되는, 예, 무조건 해야 되는 종가 배팅 몰빵반. 어, 오늘도 지금 수익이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 자연과 환경이고요. 어, 자연과 환경. 그리고 지금 또 어, 보유 중인 종목이 시외 상한가예요. 시외 상한가. 너무 기분 직입니다, 진짜. 왜 안 합니까, 이거를. 전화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세요. 왜 고민합니까? 어, 형님들 고민해봤자 답 안 나옵니다. 세력으로 들어오셔야 되고요. 어, 저보다 잘하는 거 없습니다. 빨리 들어오세요. 빨리. 아니, 보세요. 오늘 사가지고 내일 대부분이 팝니다. 그리고 일주일 안에 또 나머지 뭐 이십, 삼십 퍼센트는 일주일 안에 또 해결이 되고요. 어, 수익을 계속 꾸준하게 낼 수가 있습니다. 종가반은. 자, 보시면 현재, 어, 완료된 기준으로 수익률이 벌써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. 자, 지금 방송은 우리 유료 회원들, 종가 배팅 몰빵반 회원들이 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, 제가, 어, 더 뭐 이렇게 올릴 수는 없어요. 더 좋게 포장할 수는 없는 거예요. 다 보고 있기 때문에, 어, 다 매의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께서 정말 저를 믿고 들어오신다면, 들어오신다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. 이 말씀은 꼭 드리겠습니다. 현재 한 종목도 시외 상한가입니다. 그거는 여기 넣지도 않았어요. 넣으면 또 수익률이 더 뛰죠. 예, 더 뛰기 때문에, 어, 내일 팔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자, 먼저 자연과 환경 삼월 이십삼일 날 추천했습니다. 삼월 이십삼일, 어, 삼월 이십삼일 추천을 했고, 어, 보겠습니다. 자연과 환경. 자, 자연과 환경 추천 내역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회원들이 이렇게 계속 올려줍니다. 리딩. 자, 삼월 이십삼일 종가 배팅 종목 자연과 환경 매수단가 이천육십 원 이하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천이십 원, 삼십 원 됐을 때 그때 추천이 들어간 거예요. 그러니까 실제 이 가격은 아닌 거죠. 이거보다 훨씬 낮을 때 추천합니다. 낮을 때. 네, 낮을 때 추천을 하고 오늘 사가지고, 자, 여러분들 장중에 주식시장 계속 보고 있으면 스트레스 받잖아요. 그런데 이, 이 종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예요. 마지막에. 딱 마지막에 들어가서 장이 끝나버리기 때문에, 자, 여러분들 장중에 올라도 문제고 떨어지도 문제지 않습니까? 오르면 오른 대로 언제, 얼마, 언제 팔아야 되냐, 이거 스트레스 받고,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언제 또 팔아야 되냐 스트레스 받고, 그럴 바에는 마지막에 그냥 딱 끝날 때 사놓으면 얼마나 마음이 편합니까? 일단 정신적으로 어, 굉장히 편해지고요. 다음날 되면 제가 얼마에 걸어 놓으라고 다 이야기를 합니다. 아주 친절하게. 예, 친절하게 회원님들한테 보시면 다 이런 식으로, 자 보세요. 종가반 종목 자연과환경 이천백오십 원에 오십 퍼센트 매도 걸어둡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다 알려드려요. 또 얼마나 친절하냐면, 어, 자 보세요. 오늘 이천백팔십오 원까지 갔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걸어놓은 가격을 뚫고 한 삼십오 원 정도, 예, 삼십오 원 정도 더 올랐고요. 어, 물론 뭐 이거를 백 퍼센트 똑같이 뭐 맞추려고는 하지만 어쨌든 간에 거의 뭐 또 오늘 수익이 또 나왔다. 자연과환경으로 여러분들께서, 어, 깔끔하게 수익 인증 매일매일 올라와요. 매일매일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요. 자, 자연과환경 수익, 뭐 중앙에너지, 이분은 좀 크게 하시네요. 일억 삼천 갖고 하시네요. 자, 보시면요. 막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수익이 나옵니다. 이 보세요. 이분은 사십구만 구천 원 먹었고, 진주님, 프리지아님. 자, 수익이요. 이거 뭐, 그, 이거 거짓말 같습니까? 이렇게 사람들이 매일매일 올려줍니다. 어, 저한테 실제 그럽니다. 전화 와서 거짓말이라고. 아니, 거짓말인 것 같으면 방에 들어오라니까. 들어와서 확인해 보라니까. 이 종가 종목은요, 다른 회사에서는 이거를 추천할 수가 없어요. 왜 추천할 수 없냐? 이거 하루 만에 뽀록이 나거든. 맞잖아요. 오늘 사가지고 내일 파는데 왜 못해요? 이걸 왜 못해? 그것도 마지막에 사는데. 그럼 여러분들 낮에는 그냥 편안하게 업무 보시고 애인 만나러 다니고, 어? 영화 보러 다니고 이러다가 세 시 십팔 분 되면 야, 나 위너스 해가지고 가입했기 때문에 종가 사야 된다. 어? 애인이 막 달라들면 니 잠깐 좀 기다려, 좀 이따 뽀뽀해줄게 이래놓고 종가 베팅 종목을 딱 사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안아주면 되지. 그러니까 종가 베팅 종목을, 어, 해놓으시면 세 시 십팔 분에 정확히 들어가고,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애인 안아주고, 그리고 또 놀다가 내일 아침에 딱 팔고 내가 얼마에 팔으라고 딱 해주잖아. 그럼 딱 팔고 다시 또 애인 만나고 얼마나 좋습니까? 일석이조. 자, 자연과환경 오늘, 어, 이렇게 수익이 나왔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또 매일매일 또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. 자, 회원님들이 이렇게 매일매일 올리고 있죠. 매일매일. 이거 보세요. 이거 어? 중앙에너비스도 있고 자연과환경, 예, 사조 시푸드도 있고 막 회원들이 좋아가지고 매일매일 올리고요. 오늘도 선물 또 받았어요.
예, 오늘도 어떤 회원님께서 또 선물 보내주고 기프트콘도 보내주고 막 진짜 여기 들어오시면요 정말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. 특히 나이가 있으신 분들, 저한테 또 뭐 많이 일합니다. 아, 내가 나이가 있어가지고 잘 못하는데 대표님 뭐 어떻게 해야 돼요? 그 들어오면 돼. 그러면 예, 들어와서 같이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세 시 십오 분부터 십팔 분까지만 집중을 해주시면, 예, 집중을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가 있다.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아주 강력하게, 예, 강력하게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. 예, 전혀 없다. 이 말씀을 드릴게요. 오늘 자연과환경, 예, 자연과환경 한전산업 수익 나신 분도 있고요. 한국선재, 이거는 이제 조건 검색 시 백억 삼십오만 원 먹은 분도 있고, 자, 이거 보이죠? 기프트콘 보낸 거. 기분 칠입니다. 오늘 씨, 오늘 오만 원이나 받았다. 기프트콘. 오늘 이걸로 씨, 애인 만나러 가야 되나? 자, 한국선재, 팜스토리 다 수익이 나왔다. 예, 자연과환경도 나왔다. 그리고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가 종목 시외 또 상한가다. 예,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오늘 들어오면 내일 바로 수익이 나옵니다. 다른 회사에서는 이렇게 못합니다. 왜냐하면 하루 만에 뽀록 나기 때문에 아무도 못합니다. 그리고 이 방송은 우리 몰빵반 회원님들도 똑같이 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뭐 보태고 자시고 빼고 할 게 없습니다. 있는 팩트 그대로만 어, 방송을 하고 있는 점 말씀드리고요. 이렇게나 저렇게나 수익이 안 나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어, 종가반 문의라고 어, 빠르게 연락 주세요. 예, 빠르게 연락 주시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수익을 먼저 내고요. 그 다음 달에 결제하면 됩니다. 수익을 먼저 내고 최대한 제가 많이 내드릴 거니까요. 수익 많이 딱 내고 그 다음 달 결제하시면 되니까 혼자서 이리 터지고 저리 터지고 저기 유튜브 여기 유튜브 이 집 저 집 어, 다 돌아다니지 마시고 정말 실력자가 있는 곳 위너스티비만 딱 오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